자, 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인투셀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인투셀이 보시면 최근에 정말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3만원대가 주가가 밀리고 있죠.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여기서 나왔던 수급들이 지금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떨어지고 있는지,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저가의 매수 기회니까 오히려 매수하거나 홀딩하는 게 유리한지 제가 이 부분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제가 사실 영상을 여러분한테 여러 번 찍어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얘들이 결국에 올려도 단기적으로 올릴 뿐 다시 한번 내릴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매도세가 나왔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렸어요. 그리고 결국에 누군가가 지금 인위적으로 차트를 지금 이렇게 그으면서 결국에 지금 인위적인 펌핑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결국 이렇게 되고 나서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제가 맞췄다라고 지금 영상 뜨는 게 아니라, 그러면 결국 최근에 이 하락 속에서 정말 주포들의 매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이거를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거래량이 이미 첫날에 1400만 주 터지고, 그리고 고점을 갱신할 때마다 거래량이 많이 실린 것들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결국 지금 보시면 3영업일 동안 지금 거래량이 200만 주, 100만 주 이렇게밖에 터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를 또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이 기관들이 매도를 많이 하고 있냐 이거를 봐야 되는데, 첫날에 당연히 기관들의 매도가 많이 나왔죠. 이때 결국에 이제 기관들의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exit 물량들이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그 뒤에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할 때마다 결국 꾸준하게 사모펀드의 매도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양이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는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결국 주주 구성을 좀 보셔야 여러분께서 이것들을 이해하기가 좀 쉬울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첫날에 결국에 495만 주가 풀렸어요. 자, 뭐 물량도 33%라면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고 뭐 그렇게 작지도 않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 부분의 대부분의 물량들이 바로 기타 기존 주주예요. 390만 주 정도가 이 친구들의 물량이고 100만 주 정도만 기관의, 그러니까 공모 투자자의 물량이죠. 일반이랑 기관. 그러면 결국 이 친구들의 매도가 언제 나온지가 중요한데, 야금야금 얘들이 분명히 주가를 끌어올렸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분명히 조금 조금씩 얘들이 이런 식으로 가격을 올릴 때마다 물량들을 팔아 제꼈고, 그 물량들 결국에 개인들이 이 고점에서 매수를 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못 먹어도 일단은 팔고 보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최근에 정말 수상할 정도로 급등이 나서 아무런 뉴스가 나오지도 않았는데요. 그런데도 이렇게 올려버리고 이때 결국에 엄청난 매도가 쏟아졌던 거죠. 자, 그러면 결국에 최근에 매도를 많이 했던 창구, 이 미래에셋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미래에셋에서 최근에 그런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매도를 얘들이 첫날에 많이 하기는 했어요. 근데 그 뒤로는 그렇게 매도를 많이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은 소화가 끝났죠. 100만 주. 공모 투자자 100만 주의 물량들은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나머지 물량들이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 주주들은 누가 있냐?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결국에 증권사와 그리고 은행, 기타 금융사들인데, 그 창구들을 우리가 조금씩 상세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 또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KB증권 창구. 자, 근데 오늘 유독 이 창구에서 매도가 또 쏟아졌어요. 근데 나머지 창구는 오늘 그렇게 매도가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어느 정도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가 거의 다 도달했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다시 한번 반등은 나올 거예요. 그런데 말씀드리는 거는 다시 한번 이 고점을 넘기는지 우리가 베팅할 필요가 없고, 결국에 어느 정도 올라가면 여러분께서 매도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이번에 여러분께서 매도 언제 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지금 내가 물려 있는데 내가 지금 관련된 내용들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010-2729-6256으로 인투셀 이렇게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인투셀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언제 한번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이시면 나름적으로 손해가 아니라 수익으로 빠져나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뉴스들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긴 하지만 뭐 인투셀 관련돼서 지금 나오는 뉴스를 딱히 없기 때문에 만약에 나오는 거 있으면 제가 보내드리긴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문자 좀 받고 싶다 그러면 인투셀 남기시면 되고, 만약에 다른 종목도 좀 참고하고 싶다 그러면 숫자 7 남기시면 실제로 제가 투자하는 종목들이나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 중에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이 종목 꼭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종목들을 추천도 같이 드릴 거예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애초에 저 리딩방 운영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그냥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되, 제가 바라는 거 하나 있죠. 밑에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된다. 자, 그러면 결국 차트로 돌아가서 최근에 정말 거래량도 많이 죽고 그리고 변동성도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조만간에 다시 한번 급등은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여러분한테 이 고점을 가는지 우리가 베팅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릴까요? 한 달짜리 보호예수 변수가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이 상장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결국에 6월 중순, 6월 22일 날 이때 결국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데, 6월 22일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결국에 6월 23일 날에 이게 풀려요. 그러면 결국 어떻게 풀리는지 오늘 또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보시면 인투셀이 가장 진짜 주주 구성이 정말 복잡해요. 특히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엄청나게 풀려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풀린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328만 주가 풀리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친구들도 결국에 이쪽 최대 주주 이쪽에 있는 친구들과는 성격이 정반대예요. 얘들은 이미 2020년부터 인투셀의 자금을 대줬던 유상증자를 참가했던 기관들인데 우리가 흔히 부르는 FI, 즉 재무투자자란 말이에요. 그럼 얘들의 큰 목적은 뭘까요? 가장 우선적인 목적, 바로 투자자금 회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얘들은 지금 공모가가 17,000원이지만 사실 얘들의 평균 단가는 더 낮아요. 얘들은 이미 2020년부터 유상증자를 진행했고 메인으로 많이 진행했던 게 2021년도와 2022년도 이 두 개의 연도인데, 이때 얘들의 평균 단가가 7,000원에서 많게는 8,000원 이렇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exit의 우려를 여러분께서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는 충분히 이 종목은 나중에 관련된 임상 이슈도 있고 물론 좋은 재료도 갖고 있지만 결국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종목의 시장 참여자들이 상당히 여러분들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조건적으로 이 종목 좋고 이 종목 정말 나중에 뭐 10만 원 갑니다, 20만 원 갑니다 이렇게 어그로 끌지 않고 조회수 위해서 여러분한테 허황된 소리를 하지 않는 이유기도 하고요. 아마 제 영상들을 한 개라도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꾸준하게 급등이 나올 때 매도하라고 하는 구간에서는 여러분한테 매도하라고 항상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죠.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고점에서 매수해서 선동당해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고점일 때 매도해서 우리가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잡는 기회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얘가 어차피 조만간에 다시 한번 이 수렴의 끝자락에서 또 올라갈 거예요. 그런데 결국 그 시점이 언제일까요? 바로 6월 20일 전후가 될 거예요. 왜요? 야금야금 올려야 얘들도 결국에 개이득이겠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결국에 어느 정도 올리고 가만히 횡보를 시키면 개인들은요, 이게 저점인 것 같으니까 매수하기 바빠요. 그럼 그때 물량들을 자기들이 풀리는 물량들을 다 고스란히 수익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조금의 돈을 써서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VC의 가격 조작이라는 거예요. 최근에 이랬던 종목 중에 하나를 좀 보여드리면, 결국 우리가 대진첨단 소재라는 종목이 있는데, 자, 이 종목을 볼게요. 이 종목도 사실 상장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3월 달에 상장을 했죠. 3월 6일에 상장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하락이 쭉쭉 나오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갑자기 주가가 야금야금 오르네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갑자기 여기서부터 급락이 나왔죠. 왜 급락이 나왔을까요? 이날 보호수 물량들이 풀렸기 때문이에요. 풀리기 직전까지 인위적으로 얘들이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이렇게 던지면서 덤핑이 나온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결국에 주가는 올라갈 거지만 결국 여러분들의 매도 포인트가 얼마 남지 않았다. 즉 우리가 이 고점을 넘기는 거에 베팅하는 게 보다는 빠져나오는 거에 먼저 우리가 우선순위를 둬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언제 매수 매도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969로 인투셀 문자 남겨놓으세요.